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과도한 채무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경제적 재기를 도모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개인회생은 일정한 소득이 있는 채무자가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잔여 소득을 3년에서 5년간 납입하면 남은 채무의 원금과 이자를 면책받는 절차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579조 이하에 근거합니다. 반면 개인파산은 소득이 없거나 채무를 전혀 갚을 수 없는 상태에서 법원이 파산을 선고하고 면책을 통해 채무 전액을 소멸시키는 제도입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가 운영하는 장기분할상환 방식이지만 원금 감면 폭이 거의 없어 실질적인 부채 감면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원금 탕감을 포함한 실질적 채무 조정을 원할 경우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이 더 현실적인 선택이 됩니다. 소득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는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하며 일정한 수입이 없는 무직자나 일용 근로자는 개인파산 절차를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소득이 있더라도 채무중대의 원인이 도박, 사치, 낭비 등으로 인정되는 경우 파산 절차에서 면책이 거부될 수 있으므로 이런 경우에는 일정 금액을 변제하는 개인회생 절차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업 실패나 질병, 보증채무와 같이 불가피한 사유로 채무가 발생한 경우에는 개인 파산을 통해 면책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공무원이나 금융기관 종사자 등은 파산 선고 시 신분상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므로 개인회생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산이 있는 경우에도 개인회생에서는 변제금의 현재 가치가 재산 가치 이상일 때 재산을 유지한 채 인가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파산 절차에서는 원칙적으로 재산을 처분해야 하지만 법원은 생계 유지를 위해 전세 보증금 등 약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의 재산은 보유를 허용하기도 합니다. 채무액에 따라 선택 기준도 다릅니다. 개인회생은 무담보채무 5억 원 이하, 담보채무 10억 원 이하만 신청할 수 있으며 이를 초과하면 개인파산을 신청해야 합니다. 개인파산은 채무액 상한이 없고 원금과 이자를 합산한 개시결정일 기준 금액으로 산정합니다. 이처럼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요건과 절차, 효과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소득, 재산, 채무 발생 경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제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한 후 본인 상황에 맞는 절차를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